재인공인중개사는 중개사법 기출문제 20년치 분량을 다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당신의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꼭 구독해.
37번 개공이 민사집행법에 따른 경매에 대해 의뢰인에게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기일입찰에서 매수 신청인은 보증으로 매수 가격의 10분의 1에 해당하는 금액을 집행관에게 제공해야 한다. 매수 가격이 아니죠. 최저 매각 가격. 최저 매각 가격의 10분의 1. 이게 보증금이 되는 거예요. 2번 매각 허가 결정이 확정되면 법원은 대금 지급 기일을 정하여 매수인에게 통지해야 하고, 매수인은 그 대금 지급 기일에 매각 대금을 지급해야 한다. 말장난 쳐놨는데 기일이 아니고 기한이에요. 기한. 차이점이 뭐냐면요, 기일은 날짜가 딱 정해지는 거고 기한은 언제 언제까지죠. 3번 민법, 상법 그 밖의 법률에 의하여 우선 변제 청구권이 있는 채권자는 매각 결정 기일까지 배당 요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되면 안 되죠. 배당 요구를 할 수 있는 때는 정해져 있어요. 배당 요구 종기까지예요. 배당 요구 종기까지 배당 요구를 해놔야 법원이 순위별로 얼마를 배당을 할지 정해놓을 것이 아닙니까? 근데 매각 결정 기일까지 해버리면은 순서가 뒤죽박죽 되죠. 그래서 배당 요구는 배당 요구 종기까지 하는 거예요. 4번 매수인은 매각 부동산 위에 유치권자에게 그 유치권으로 담보하는 채권을 변제할 책임이 없다가 아니고 있다죠. 있다. 예. 5번 매각 부동산 위에 전세권은 저당권에 대항할 수 있는 경우라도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를 하면 매각으로 소멸된다. 예, 이것이 맞는 지문인데요. 이거를 쉽게 설명을 드리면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를 하면요, 낙찰받은 금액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금액에서 내려주는 거예요. 그 안에 포함된 거예요. 전세권자의 전세금이. 그런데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를 안 했어요. 그러면 낙찰자가 전세금을 인수하는 겁니다. 배당 요구를 안 했으니까. 배당 요구를 하면 낙찰가에 포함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소멸된다는 뜻이에요. 깨끗하게. 경매 받으실 때 전세권자가 배당 요구 했는지 안 했는지 보셔야 되는 거예요. 배당 요구를 했으면 낙찰 금액에 포함되는 것이고, 배당 요구를 안 했으면 인수하는 겁니다. 인수. 그래서 답은 5번입니다. 5번.